호텔 같은 경우가 단순한 어떤 숙박이 아니라 하나의 예술을 체험하는 어떤 갤러리와 같은 형격으로 지금 변모하고 있는 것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골프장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동일한 성향을 띠게 되고 있고요. 제가 생각하는 사무실 역시 예술의 공간으로 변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감하게 도심 지역에 있는 사무실이 아니라 교통이 어느 정도 발달되어 있으면 도시 외곽 지역에서 전원 사무실 개념으로 좀 더 활성화시켜서 자기만의 경쟁이 있고 독특한 사무실 문화를 만들 필요가 있지 않냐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호텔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굉장히 홍콩이 유명한 호텔, 페닌슐라 호텔이라고 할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가서 경험해 봐야 하면 거기서 가장 크게 놀랐던 것은 거기서 아주 야경이, 홍콩 야경이 보이는 수영장이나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매혹적이었습니다만은 거기에 장착된 어떤 IT 기술이었습니다. 전 세계를 전화하는데 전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요즘 인터넷 전화를 딱 방마다 설치해서 따로 비용이 들지 않도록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리고 알다시피 그 벽면이라든지 곳곳에 보면 미술품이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숙박만 하는 게 아니라 미술품을 관람하고 그 어떤 즐거움을 맛보게 하는 그런 식으로 변모를 해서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기억이 납니다. 마찬가지로 사무실 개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스스로도 어떤 좀 더 예술을 즐기는 어떤 그런 공간으로 만들 필요가 있고, 사무실 찾아오는 고객들 하여로도 그런 느낌을 들게 하도록 유도하는 것은 상당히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좀 더 융합시대에 한 공간에서 사무실이기도 하고 또 숙박이 되는 거주 공간일 수도 있고, 또 하나 레저 공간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 문화예술을 즐기는 그런 문화예술의 공간으로서, 즉 융합된 공간으로서 작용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생각되었습니다. 따라서 굳이 도심 지역에 한정되어 있을 필요가 없고, 아니면 국내에 너무 한정될 필요도 없고 해외에도 있을 수 있고 온라인으로 다 연결되는 것이니까 그 자리에서 같이 외부나 온라인상으로 같이 토론도 하고 즐기고 하는 그런 어떤 좀 더 개방된 또 유연성을 가진 그런 공간으로 자리매김함으로써 좀 더 개성이 있고 또 차별화되는 사무실 문화를 만들어서 자신의 비즈니스 활동도 높이고 또 가성비도 높이고 또한 삶의 질도 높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었습니다.